좋아, 다시. 음, 헤론 공식. 지금 설명할 게 이제 헤론 공식인데 얘랑 신발끈 공식을 같이 배웠다면 너의 기억이 참 잘못된 것이야. 얼른 수정하도록. 자, 먼저 이제 사실 헤론 공식은 뭐냐면, 자, 어, 아 잠깐만. 그럼 이렇게 해야겠다. 지금 내가 헤론 공식을 유도를 해드릴 테니까, 헤론 공식 유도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그걸 바탕으로 그걸 바탕으로 이 다음에 배우게 되는 공식도 이름이 있어. 또 어떤 사람의 공식이거든. 그렇지만 나는 수학과가 아닌걸. 그걸 외울 필요는 없지. 그냥 헤론 공식의 변형이다 라고까지만 그냥 외워두자. 됐죠? 어, 그렇게 하면 자 뭐냐면 일단 잘 봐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우리는 삼각형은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과정에서 뭐 배웠다고? 외심 배웠잖아, 그지? 외심은 항상 존재했어. 삼각형의 바깥쪽 직각삼각형이 특히 중요하다면서 빗변의 중점에 있었죠. 그리고 예각삼각형 같은 경우는 삼각형 내부에 외심이 위치했었고, 맞나? 그리고 삼 학년 이 학기 과정에서 원주각을 통해서 그 이유도 전체적으로 다 알아봤다, 그죠? 괜찮죠? 뭐. 자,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어쨌든 중요한 건 삼각형은 언제나 항상 외접원이 존재한다는 거야. 오케이? 어, 그래서 이제 사실 요 내용은 헤론 공식과는 크게 관련은 없는데 그 뒤에 과정에서 조금 이제 활용을 할 거니까 어쨌든 삼각형은 항상 그 외접원이 존재한다라는 거 됐고, 자, 그럼 이때 이 삼각형에서 내가 나름 변의 길이를 A, B, C라고 한다면 요 삼각형의 넓이는 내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분의 일 곱하기 미친 쏘리요. 내가 나름 어떤 S를 이에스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는 어떤 요 놈을 내가 S라고 한번 잡아보, 잡아보자. 이때 삼각형 A, B, C라는 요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 A, B, C는 기억났나? 기억난 척하는 거야? 기억난 거야? 아, 아, 이 지랄. 자, 그럼 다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S 곱하기 괄호 열고 S 마이너스 A, S 마이너스 B, S 마이너스 C. 자, 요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됐죠? 자, 왜 그런지 천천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증명 보여드리도록 하고, 헤론 공식의 변형태 요거 다음 시간까지 증명해 오는 거 숙제로 한번 내봅시다. 좋네. 자, 봐요. 뭐냐면 쉬워. 별로 안 어렵고, 자, 가장 기본적인 우리 삼각형의 넓이, 가장 기본적인 건 아니고, 자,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삼각형 넓이 공식 기억하시는 분 손?
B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아, 빗변 곱하기 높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죠. 그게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거야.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삼각형 넓이 공식 혹시 기억납니까?
내심?
맞아요. 내심을 활용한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괜찮죠? 그리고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던 삼각형의 넓이 공식 하나 있습니다. 뭐죠?
뭐였어?
피타고라스가 넓이에요. 사인을 활용하는 거죠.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사인 끼인각. 그리고 우리 고일 때도 삼각형 넓이 공식 하나 배웠다. 뭐 배웠더라? 니 좀 전에 계속해서 얘기하다 이 신발끈아. 아, 신발끈. 됐죠? 자, 그리고 이제 고이 때 배우게 되는 삼각형 넓이 공식이 헤론 공식입니다. 어, 교과서에 나와 있는 교과서도 있었던 것 같아. 하지만 정확하진 않아. 교과서는 안 보니까 내가. 됐어. 자, 그럼 한번 가... 사실 교과서를 위주로 봐야 되기는 하는데, 맞지? 그러면 시험은 니네가 치는 거니까 뭐. 됐고, 어쨌든 갑니다. 어. 자, 뭐냐면 우리 삼각형의 넓이는 내가 이분의 일 곱하기 어? A 곱하기 C로 갈까? C 곱하기 sin B라고 쓸 수 있습니까? 그쵸? 근데 나는 요 sin B라는 이놈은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C 곱하기, 잘 봐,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의 제곱의 B다라고 쓸 수 있습니까? 괜찮죠? 자, 그런데 내가 어, 이놈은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C 곱하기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 B에다가 일 플러스 코사인 B라고 쓸 수 있나요? 그럼 니는 또 누가 되느냐? 이분의 일 곱, 요거 잠깐만 생략할게. 이분의 일 에이씨는 루트도 잠깐만 생략하고 일 마이너스, 자, 코사인 B는 내가 뭐라고 나타낼 수 있냐면 두 배의 에이씨에다가 코사인 B라고 해서 좀 불편하네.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C제곱에 마이너스 B제곱인가요? 요거에다가 하, 일 플러스 이에이씨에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입니까? 자, 그럼 너는 팔이 점점 아파오네요. 자, 이에이씨분의 어, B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C의 제곱 정도는 암산되나, 우리 친구들? 요거 요렇게 바로 암산돼? 어, 맞은 내가 했으니까 맞아. 그냥 따라와. 자, 이에이씨분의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어, 얘는 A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B제곱. 여기에 루트예요. 여기에 루트예요. 거기다 곱하기 이분의 일 에이씨예요. 곱하기 이분의 일 에이씨예요. 맞나? 자, 그러면 여기서 잘 봐요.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의 제곱이니까 제곱 빼기 제곱 합차를 써서 B 마이너스 A 플러스 C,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C. 얘 마찬가지 합차 써서 A 플러스 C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플러스 C에다가 루트 처리하시고 잘 봐. 잘 봐. 이때 이에이씨, 이에이씨는 바깥으로 나갑시다. 그러면은 곱하기 사분의 일이죠. 이에이씨 분의 일이 나갔으니까. 괜찮아? 자, 그래서 이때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이에스라고 뒀다면 요만큼 천천히 스르륵. 자, 요만큼 뭐예요? 이에스. 괜찮나?
다시 어디? 하나, 둘, 여기. 아, 얘가 이렇게? 어, thank you. 좋아요. 쏘리. 어, 그러면은 얘는 이에스 마이너스 이비죠. 어허. 그래서 앞으로 이, 에스 마이너스 B, 얘는 이에스 마이너스 이씨네. 이로 빼시고 에스 마이너스 C, 얘는 이에스 마이너스 이에이네. 이로 빼시고 에스 마이너스 A. 됐나요? 곱하기 사분의 일이죠. 그래서 빠라바라비아뽕 해서 툭. 헤론 공식입니다. 괜찮죠? 유도하는 과정 별로 안 어렵습니다. 그죠? 어, 그냥 여기에서 이렇게 한 번만 딱 바꾸고 다시 사인 B를 이렇게만 딱 바꾼 순간 우리 친구들이 하나씩 하나씩 할 짓들이 보이잖아. 요 정도는 뭐, 어, 그래? 일 빼기 코사인 제곱이니까 어, 얘 합차구나. 요 정도 생각할 수 있을 거고, 잠깐만, 일 빼기 코사인 B, 일 플러스 코사인 B, 다시 어떻게 해? 코사인 B. 아, 맞다. 코사인 B는 참 요거더라. 이거 썼, 썼더니 잠깐만 얘를 계산하려고 봤더니, 아, 잠깐 분수 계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 맞다. 통분이더라. 통분을 하려고 봤더니 수로 통분을 했더니 아, 어, 이거 합차가 나오네? 부르르 빵 쪼개버리면은 계산이 된다라는 거. 유도하는 과정 어렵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숙제로 내줬습니다, 방금. 자, 간단하게 어떻게 하는 건지, 일단 어떻게 계산을 하는 건지 힌트만 좀 드릴게. 힌트 드릴 테니까. 자, 자, 다시 나는 이름은 모른다고 했어요. 우리 친구 집에 보내드려야 되는데 미안하네. 헤론 공식 변형까지라고만 써둘게. 자, 뭐냐면, 자, 사각형은, 쏘리, 삼각형은 항상 원에 접하기 때, 원에 내접, 외접, 내접, 내접하기 때문에 그냥 대충, 그러니까 항상 이런 성질이 성립한다라고 하는데, 얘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일 때만 성립이 가능한 거야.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일 때만. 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원이 이렇게 하나가 있을 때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대충 요렇게 생겼다고 해보자. 이럴 때 A, B, C, D의 길이가 이렇게 있었다고 할 때 요 사각형 A, B, C, D의 넓이는 어떻게 되느냐? 이분의 일, 왜 이분의 일이 시작이냐 계속. 루트, 잘 들어. S 마이너스 A, S 마이너스 B, S 마이너스 C, S 마이너스 D인 거야. 이때 S는 여전히 마찬가지로 이거예요. 납득되겠나? 자, 그런데 요거 공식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얘랑 똑같아. 얘랑 똑같은데 다만, 자, 봐. 여기서 D가, D가 얘가 만약에 영이었다 생각해봐. 그럼 우리 도형 제목이 뭐가? 삼각형이 되죠? 그래서 D가 영일 때가 헤론 공식인 거야. 납득돼요? 그렇게 그냥 외우시면 돼. 자, 그리고 얘네들은 고, 그 우리 친구들 유도해오라 했다. 유도 과정 어떻게 되냐면 그냥 요거 하나 쪼개. 그럼 얘 세타가 되죠? 얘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죠?
납득이 돼요? 이 상태에서 그냥 넓이식 쓰면 돼요. 넓이식 두 개 더하는 식 사용하시면은 삐용삐용삐용 푸승푸승 푸승 드그등붕 팡 해가지고 계산식이 나올 겁니다. 물론 얘보단 훨씬 어렵습니다. 얘보단 훨씬 어려우니까 뭐 한번 정리하시고 쌤 강의 촬영 해둘 테니까 영 안 되겠다 싶으면 중간에 요청하세요. 되겠죠? 이렇게 두 내용 정리 한번 잘 해드리면 좋겠네요.